네, 그럼 지금부터 아람나무 아이들의 신명나는 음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성희미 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원장님께서는 대학원에서 교육 방법을 연구하신 교육학 박사님이십니다. 논문으로는 자연친화적 유아교육 프로그램이 육아
내가 먼저 웃어줄게. 내가 먼저 손잡고 외로운 내 친구 마음으로 다가가 소중한 얘기 함께 나누자. 내가 먼저 아껴줄게. 내가 먼저 안아줄게. 우리의 작은 가슴에 넘치는 사랑이 너와 함께 할 거야. 외롭고 쓸쓸해 보이는 친구, 마음이 어두운 그런 친구, 들어와 친구야, 널 위한 우리의 이 노래, 너와 함께 하는 멜로디. 내가 먼저 아껴줄게. 내가 먼저 안아줄게. 우리의 작은 가슴에 넘치는 사랑이 너와 함께 할 거야. 외롭고 쓸쓸해 보이는 친구, 마음이 어두운 그런 친구, 들어와 친구야, 널 위한 우리의 이 노래, 너와 함께 하는 멜로디. 내가 먼저 아껴줄게. 내가 먼저 안아줄게. 우리의 작은 가슴에 넘치는 사랑이 너와 함께 할 거야. 우리 함께 손잡고 걸어가 볼까? 우리 함께 즐겁게, 우리 함께 손잡고.
어머, 얘들아 잠깐만. 나 너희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잠시만 앉아볼래? 아니, 지금 원장 선생님 너희들 합창하는 모습을 봤는데 이 합창곡에서 표현하고자 했던 가사의 그 진심을 너희들이 가득 담아서 전달을 너무 잘했고, 그리고 어디에 액센트를 줘서 그 가사를 강조해야 되는지 표현을 너무 잘했어. 너희들이 7살이지만 마치 대학생들 같았어. 여러분 그렇지 않았어요? 네. 박수 많이 쳐주세요. 그래서 너희들 이 팀 이대로 우리 합창대회에 나가도 될 것 같아. 정말 잘했어. 여러분 맞죠? 네. 진짜 박수 쳐주세요. 오, 잘했어. 칭찬해 주시죠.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인사해보자. 인사. 자, 차렷. 인사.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열정 가득한 꽃다지반 치어리딩팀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화이팅!
그대와 미소 나누고 싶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어머 얘들아 잠깐만. 지금 원장 선생님 앰뷸런스 실려가게 생겼어. 지금 기절했어. 알겠지? 원장 선생님 안 보면 기절한 줄 알아. 이럴 수는 없어. 나중에 만나. 최고야.
얘들아, 너희들 몇 살이야? 확실해? 초등학교 6학년 아니야 혹시? 아니야? 어쩜 그렇게 진심을 다해 리듬과 박자와 발음과 액센트와 너무 잘했어. 여러분 어땠어요?
잘했어요.
정말 잘했죠? 박수 많이 쳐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아람나무 유치원 최강 꽃다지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백사탕입니다.
아.
차렷. 인사.